시니어를 위한 패션과 뷰티 시리즈 2편 헤어. 요즘 거울 보면서 한숨 쉬는 분들 많으시죠? 어느새 흰머리가 이렇게 많아졌지. 예전보다 머리숱도 많이 빠졌고 정수리가 휑해. 근데 더 속상한 건 염색을 하고 미용실 다녀와도 주변에서 요즘 힘든 일 있으신가요? 란 말을 들으면 열심히 관리했는데 참 속상하시죠? 그럼 도대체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그 질문에 답을 드릴 겁니다. 60대 이상이 되면 머리카락 자체가 얇아지고 숱도 줄고 흰머리도 늘어나죠. 근데요, 이걸 감추려고만 하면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이고 얼굴도 어두워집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흰머리는 감추는 대상이 아니라 살려야 할 개성이 됐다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염색 안 하고도 멋있게 보이는 방법, 숱 없는 머리에 볼륨 살리는 드라이법, 시니어에게 잘 어울리는 커트 스타일, 그리고 흰머리를 살리는 머리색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끝까지 들으시면 거울 앞에서 머리 걱정이 아니라 내 얼굴이 살아난다는 기분 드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 흰머리를 무조건 감춰야 한다는 생각부터 버리셔야 합니다. 우리는 늘 염색을 당연하게 생각하죠. 흰머리 보이면 머리 좀 해야겠네 하고 자연스러운 흰머리는 단정하지 못하거나 방치한 느낌으로 여겨왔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자연 흰머리를 멋스럽게 기르는 사람들 점점 늘고 있어요. 실제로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60세 이상 여성의 약 40%가 염색을 끊고 그레이 헤어스타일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시니어 모델, 방송인, 의사, 교수 등 흰머리를 일부러 살려서 기르는 분들 많아졌어요. 중요한 건 그냥 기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커트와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흰머리가 있어도 머릿결이 정리되어 있고 볼륨이 있고 윤기가 돌면 그 자체로 고급스럽고 우아해 보여요. 두 번째, 숱 없는 머리는 길이보다 층이 살립니다. 나이 들수록 머리카락은 얇아지고 빠지고 모발 밀도도 줄어듭니다. 특히 정수리, 앞머리 쪽이 많이 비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머리숱을 가리려고 머리를 기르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눌리고 무게 때문에 더 축 처지고 얼굴형까지 늘어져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이죠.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해요. 숱이 적은 머리는 레이어 커트를 해야 합니다. 층을 줘서 볼륨이 생기게 만드는 거죠. 미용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볼륨은 기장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구조에서 나온다. 숱이 적어도 커트만 잘 해두면 드라이로 손쉽게 볼륨을 만들 수 있고 얼굴형이 훨씬 가볍고 또렷해 보입니다. 특히 귀 밑 5cm 정도에서 층이 시작되는 커트는 볼륨감도 살고 목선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뒷머리는 너무 길게 내리지 말고 목선을 따라 살짝 들어올리듯 커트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머리를 감고 나서 말리는 방법이 얼굴을 바꿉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머리숱이 적거나 볼륨이 안 살아서 고민인 분들 대부분이 머리 말리는 습관이 잘못돼 있습니다. 어떻게들 말리시냐면 감고 나서 타올로 꾹 누르고 바람을 위에서 아래로 쐬면서 말리죠. 근데 이러면 머리카락이 눌리고 볼륨이 완전히 죽어요. 반대로 해야 합니다. 머리를 아래로 숙이고 두피를 문지르듯 말리세요. 정수리부터 말리는 게 아니라 뒤통수와 뿌리를 먼저 말리면서 두피에 공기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손가락으로 머리카락을 세워가며 위로 들어올리듯 말리면 머리가 풍성해 보이고 얼굴형도 훨씬 또렷해집니다. 이건 드라이기가 아니라 바람을 머릿속에 넣는 방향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엄청나게 차이납니다. 네 번째, 흰머리도 예쁘게 보이는 색상이 따로 있습니다. 흰머리로 기르면 머리색이 회색빛, 은색빛으로 변하죠. 근데 흰머리가 누렇게 떠 있으면 얼굴까지 칙칙해 보입니다. 이게 바로 노티나 보인다는 이유예요. 이때 도움되는 게 바로 퍼플 샴푸입니다. 퍼플 샴푸는 보라색 안료가 들어있어서 머리카락에 노란 기를 잡아주고 흰머리를 더 맑게 은빛처럼 예쁘게 만들어줘요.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만 써도 되고 요즘은 약산성이고 자극 없는 퍼플 샴푸도 많이 나와 있어서 시니어 두피에도 무리 없습니다. 그리고 자연 흰머리에 어울리는 옷색도 따로 있어요. 흰머리를 기르면 얼굴 주변에 따뜻한 색이나 중간 톤이 오는 옷이 잘 어울립니다. 너무 밝은 흰색이나 까만색보다는 살구색, 회베이지, 파스텔 블루 같은 색이 얼굴 톤을 부드럽게 살려줘요. 다섯 번째, 헤어스타일에서 얼굴형을 가리는 건 눈가림입니다. 드러내는 게 훨씬 젊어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볼살이나 주름, 이마 가리려고 앞머리를 만들거나 뻗치는 옆머리를 덮죠. 근데 이렇게 머리로 얼굴을 가리면 오히려 더 어색하고 정리 안 된 인상이 됩니다. 시니어 전문 미용사들은 말합니다. 가릴수록 사람들은 그 부분에 더 시선이 간다. 반대로 이마를 살짝 드러내고 옆머리를 자연스럽게 뒤로 넘기면 얼굴형이 정리되고 오히려 또렷하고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
예를 들어 사선 앞머리나 한쪽 귀 뒤로 넘기는 스타일, 옆으로 부드럽게 넘어가는 6대4 가르마 같은 건 얼굴은 작아 보이고 나이는 젊어 보이게 만드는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머리는 유행보다 자기 얼굴에 맞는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요즘 시니어분들도 SNS 많이 보시고 젊은 사람들 스타일 따라 하고 싶어지죠. 근데 그게 그대로 우리 얼굴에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단발 유행이라고 따라 자르면 목이 짧아 보이고 머리가 둥그렇게 퍼지기도 하고, 앞머리 내리는 게 유행이라고 잘랐는데 이마주름은 더 부각되고 인상은 답답해 보이죠. 가장 중요한 건 내 얼굴형, 피부색, 머리숱에 맞는 균형입니다. 이마가 넓으면 앞머리를 살짝 내려도 좋지만 이마가 좁은 분은 이마를 드러내는 게 시원해 보이고요. 얼굴이 둥글면 턱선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긴 얼굴은 턱선 위로 잘라주는 게 훨씬 균형 있습니다. 이건 꼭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해요. 얼굴형에 따라 어떤 커트가 어울리는지 말해줄 수 있는 시니어 커트 경험 많은 미용실 찾아보시면 훨씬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흰머리를 감추는 게 아니라 살리는 법, 얇은 머리카락에 볼륨 주는 법, 그리고 얼굴형 살리는 커트까지 시니어 머리를 살리는 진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색깔만 입으면 얼굴이 살아요. 60대 이후 꼭 알아야 할 컬러 조합과 피부톤을 밝히는 옷 색깔 정리해 드릴게요. 옷색만 바꿔도 화장보다 얼굴에 생기 도는 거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